주영석 기자의 뉴스 속으로.
뉴스 속으로는 예방과 치료의학도 최고, 리퍼도 최고, 시니어 어르신들에게 서울메디칼 그룹이 최고, 서울메디칼 그룹 제공입니다.
연방정부의 재정적자 규모가 최근에 일조 오천억 달러로 상향 조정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방재정은 지난 이천이 년 이후에 이십여 년간 계속 적자를 이어오고 있는 상황인데 특히 코로나십구 팬데믹 시작이었던 이천이십 년도에 역대 최대인 삼조 달러를 넘어섰었습니다. 연준은 물가를 잡기 위해서 강력한 긴축 통화 정책을 일 년 이상 유지하고 있지만은 연방정부는 확장적인 재정정책을 계속하고 있어 이 같은 통화정책과 재정정책의 엇박자가 인플레이션이 일 년 이상 잡히지 않고 있는 가장 큰 이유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주영석 기자, 미국 정부의 재정적자가 아주 엄청난 규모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그렇습니다. 씨비오 연방의회 예산국이죠. 이 연방의회 예산국이 아, 지난 금요일 날 아, 보고서를 발표했는데요. 이 해당 보고서에서 올해 연방정부의 재정적자 규모가 일조 오천억 달러를 넘어설 것으로 이렇게 예측을 했습니다. 아, 일조 오천억 달러면 좀 실감이 나지 않을 정도로 거액입니다. <laughs> 한국 돈으로 하면 이천팔조 원에 달하는 정말 천문학적인 금액인데요. 이 어마어마한 그런 재정적자가 예상이 됩니다. 올 초에도 이 연방정부 재정적자에 대한 예상이 나왔는데 그것보다 상향 조정한 수치입니다. 불과 한 사 개월여 만에 상향 조정한 수치가 일조 오천억 달러를 넘어설 것이다. 일각에서는 뭐 거의 이조 달러 가까이 되지 않겠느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아무튼 대단한 수치인 것 같습니다.
네. 연방정부의 재정적자 상태는 굉장히 오래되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연방정부 재정적자는 이천이 년 이후 지금까지 이십 년 이상 계속됐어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적자가 계속된다는 건 쓰는 돈이 많다는 얘기죠. 지출이 많으니까 계속 지금 적자가 나고 있는 건데, 그 특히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시작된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에 삼조 천삼백이십오억 달러를 기록해서 적자폭이 가장 컸습니다. 뭐 그렇죠. 지금도 기억나시잖아요. 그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시작돼서 모든 게 셧다운되면서 경제가, 미국 경제가 완전히 정말 속된 말로 그 당시에 박살날 수 있다는 그런 걱정이 많았고, 그래서 연방정부가 긴급히 돈을 풀었던 거 우리가 다 기억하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그때가 굉장히 풍족했던 기억이 납니다. 여기저기서 돈이 막 쏟아져 나오는 그런 시기였어요. 그래서 삼조 천삼백이십오억 달러의 적자 기록했고, 역대 연방정부 적자 최대 규모 신기록입니다.
이때는 뭐 특별한 상황이었으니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죠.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그 다음에 재정적자가 이조 칠천칠백오십육억 달러, 그리고 지난해 이천이십이 년 재정적자 일조 삼천칠백오십구억 달러, 어, 이렇게 에, 지금, 어, 나오고 있고, 이번에 이제 올해는 아직 지-, 끝나지 않았으니까 예측치인데 예측이 천, 일조 오천억 달러 이제 넘어설 것으로 이렇게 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물론 뭐 예상치니까 실제로는 뭐 그렇게 되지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올해 재정 적자 규모가 어쨌든 지난해를 넘어설 것 같다.
네. 네. 그렇죠.
지금 이런 얘기 아닙니까?
그렇죠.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천이십이 년 작년에 재정적자가 일조 삼천칠백오십구억 달러예요.
네.
일조 오천억 달러가 일조 사천억 달러가 안 되는데 올해는 예측치지만 어찌됐건 일조 오천억 달러를 넘어설 수 있다. 일각에서는 거의 이조 달러에 육박할 수 있다. 이런 예상이니까 이천이십일 년 재정적자 이, 이조 칠천칠백오십육억 달러에는 뭐 못 미칠 것으로 보이지만 지난해 재정적자 일조 삼천칠백오십구억 달러는 넘어설 것으로 이렇게 좀 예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일 년 만에, 일 년 만에 최소치로 봐도 한 천이백사십일억 달러 이상을 더 재정적자를 기록할 것이라는, 에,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지금 방금 전 말씀하신 대로 이건 예측치니까, 예측치니까 실제로 올해 십이월이 지나고 이제 내년 초에 가서 계산을 해보면 빗나갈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어요. 예, 예측은 어디까지나 예측이니까 실제는 얼마가 될지는 뭐 지나가 봐야 알겠지만, 그러나, 어, 어찌됐건 예측이 이렇게 계속 지금, 어, 늘어나고 있다는, 예측치가 계속 지금 늘어나고 있다는 거, 이건 심상치가 않은 것 같습니다. 지난해와의 차이가 뭐 근데 예측, 예측이 틀릴 수 있으니까 지난해와 차이가 뭐 결과적으로 줄어드는 쪽이 될지 늘어나는 쪽이 될지 단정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아무튼 예측치는 상당히 이 좀 그 적자폭이 늘어난다. 여기에 좀 집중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연방준비제도가 강력하게 긴축 정책을 지금 일 년 이상 펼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방정부의 재정에 이렇게 적자가 난다는 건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
예. 네. 네. 야. 그렇죠. 이게 참 분명히 연준은 돈을 계속 줄이고 있잖아요.
예.
시중에 풀려 있는 돈을 계속 걷어들이고 있고, 근데도 연방정부 재정에 이렇게 적자가 난다. 결국 하나죠. 그 결론은 결과 결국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하나입니다. 연방정부가 돈 씀씀이를 줄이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계속 돈 쓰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돈 쓰기를 멈추지 않고 있다. 그래서 이 연준과 연방정부가, 그러니까 조 바이든 행정부가 뭔가 좀 따로 놀고 있는 이런 느낌이에요. 연준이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 인상을 하면서 유동성을 좀 줄이고 있습니다. 시중에 풀려 있는 돈을 계속 걷어들이고 있는데, 그런데도 연방 재정적자 규모는 계속 늘어나고 있다. 그러니까 연방정부는 여기저기 여기저기 돈을 계속해서 지출하고 있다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연준은 돈, 돈을 쓰면 안 된다. 써, 시중에서 이제 풀려 있는, 쓰, 쓰여지는 돈을 좀 줄여야 된다. 그래야 물가가 떨어진다. 이런 정책을 펴고 있는데 연방 정부는 계속 지금 돈을 쓰고 있는 그런 상황이어서 어, 이렇게 연방 재정 적자가 규모가 계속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일각에서는 이 같은 상황에 대해서 지금 우려감을 표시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연방정부의 통화정책과 재정정책이 좀 따로 놀고 있어요. 따로 놀고 있잖아요. 통화정책은 돈 쓰는 것을 줄이는 거잖아요. 통화정책은. 연준의 통화정책은 시중에 돈을 줄여서 돈을 못 쓰게 만드는데 정부의 재정정책은 뭡니까? 돈을 계속 쓰고 있어요. 그리고 돈을 더 쓰게 해달라고 연방의회에 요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통화정책과 재정정책이 완전히 지금 따로 놀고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걱정하는, 우려하는 전문가들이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 연준은 미국의 사실상의 중앙은행이잖아요. 그래서 강력한 긴축 통화 정책을 실시하고 있고, 이 한때 뭐 구 퍼센트 넘게까지 올랐던 이 살인적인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긴축을 통한 돈줄 죄기를 지난 일 년 이상 계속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조 바이든 행정부는 각종 필요한 돈 쓰기를 지금 멈추지 않고 있어요. 최근에도 이 공화당이 주도하는 연방하원과 대립하면서 국가부도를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이렇게 되면 너희들이 연방의회가 예산을 더 안 해주면 부도가 나니까 돈 더 다오 계속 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돈을 쓸 수 있도록 지출 한도를 늘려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연준과 조 바이든 행정부가 따로 놀고 있는 이런 상황이 해소될 것 같지 않은, 계속될 것 같은 이런 좀 느낌입니다.
네, 그래서 일각에서는 인플레이션이 지금 일 년 넘게 장기화되고 있는 가장 큰 이유 가운데 하나가 정책 혼선 때문이다, 이렇게 또 지적을 하네요.
음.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 사실 어느 한 가지 이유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일 년 이상 이렇게 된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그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중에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지금 말씀하신 아, 정책 혼선이다.
네.
그래서 연방정부 내의 엇박자, 연준과 행정부, 조 바이든 행정부의 이런 엇박자가 인플레이션의 주범이다. 이런 지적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연준은 시중에 풀린 돈을 계속 걷어들이면서 유동성을 줄여나가면서 물가를 잡기 위해서 경기 침체를 감수하면서까지 지금 물가를 줄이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있는데 행정부는, 연방정부는 계속 지금 돈을 쓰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왜 이렇게 안 잡히나? 왜 이렇게 안 잡히나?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를 네 번 연속 올리고 이러는데도 왜 이렇게 물가가 안 떨어지나 하는데 어쩌면 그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행정부가 돈을 계속 쓰고 있기 때문이다. 이 행정부가 쓰는 돈의 단위는 엄청나잖아요. 이게 한두 푼이 아니기 때문에 행정부가 돈 쓰기를 멈추지 않으면 물가가 잡히지 않는다. 연준이 목표, 목표로 하고 있는 이 이 퍼센트까지 물가가 떨어지는 것이 쉽지 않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연준이 아무리 금리를 올려도 행정부가 돈을 풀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는 물가가 잡힐 수가 없다. 아, 이런 지적을 하는 전문가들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이러다가 정말 정부의 디폴트가 현실화될 수 있는 거 아닐까요?
뭐 그럴 수도 있어요. 뭐, 뭐, 뭐 항상 보면 근데 그 닥치, 그 데드라인에 닥치게 되면 어떤 식으로든 해결이 돼 왔는데, 근데 이번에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될런지. 조 바이든 행정부와 민주당은 지금 써야 할 곳에 돈을 써야 된다 하는 그런 입장입니다. 아무리 경제가 힘들고 그래도 써야 할 돈을 써야 되지 않느냐. 이게 이제 주장이고, 반면 공화당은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모든 경제 주체가, 개인, 기업 할 것 없이 모든 경제 주체가 고통을 분담하고 있는데 연방정부도 거기 동참해야 된다. 이게 지금 공화당의 주장입니다. 그래서 연방정부 씀씀이를 제한해야 한다. 왜 이렇게 연방정부 돈을 많이 쓰냐. 다른 개인이나 기업들에겐 돈 쓰지 말라고 그렇게 난리치면서 왜 정부만 돈을 이렇게 쓰냐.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공화당이 주도하는 연방하원, 연방하원은 연방정부의 부채 한도를 상향 조정해주면, 지금 조 바이든 행정부가 원하는 대로 상향 조정해주면 재정적자 규모가 더 늘어날 수밖에 없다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 재정적자 규모가 더 늘어나면 그만큼 이제 지출이 늘어났다는 거기 때문에 물가 잡기 힘들어진다. 그런 차원에서 들어줄 수 없다. 정부의 주장을 들어줄 수 없다. 이게 공화당 쪽 생각이고, 그래서 팽팽합니다, 양쪽이. 근데 민주당 쪽이나 이제 조 바이든 행정부 쪽은 그래도 뭐 복지라든가 여러 가지 필요한 지출은 해야 되지 않느냐. 지금 우리 정부가 도와주지 않으면 당장 먹고 살 수 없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도와줘야 되지 않느냐. 뭐 이제 이런 이런 지금 대립, 충돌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쉽지 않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정치적인 힘 겨루기까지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경제 정책 혼선이 바로잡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내년 십일월에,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이제 대통령 선거 아닙니까? 그래서 대선을 앞두고 양당의 힘겨루기가 이제 본격화되고 있는 그런 양상입니다.
네.
이제 어, 올해 그 양당의 경선 이제 시작이 될 거고요. 그렇게 되면 뭐 어, 캠페인이 이제 본격화되면서 어, 더욱더 어, 양당의 대립이 극한으로 갈 겁니다. 그리고 디폴트가 발생을 해도, 그러니까 디폴트, 국가 부도죠. 디폴트가 발생해도 인플레이션의 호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공화당이 예전처럼, 예전에는 그래도 연방정부가 디폴트하면 안 된, 안 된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게 뭐 공화당 정부가 됐건 민주당 정부가 됐건 막판에 가면 임시 예산을 편성해서라도 그 상황을 모면해 줬는데, 지금은 차라리 디폴트가 발생하면 그러면 인플레이션은 호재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연방정부 디폴트가 되면 인플레이션이 확 떨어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제 그런 이제 생각을 하기 때문에 공화당이 강경함을 유지할 수도 있다 하는 예측도 있습니다. 뭐 실제로 그렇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공화당은 강경함을 유지할 수 있다. 이 공화당은 조 바이든 행정부의 지출 삭감, 인플레이 그 지출을 삭감해야 된다. 이게 근데 명분이 있는 게 지금은 인플레이션을 잡아야 한다는 그 명분이 있기 때문에 공화당이 좀 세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압박을 가할 수 있고, 지금 공화당의 가장 강력한 대선 후보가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 아닙니까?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최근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공화당이 결국 조 바이든 행정부 민주당과 타협을 하긴 해야 되겠는데 지출 삭감을 얻어내야 한다. 그래야 타협할 수 있고 만약에 저쪽이 지출 삭감을 안 해준다면 조 바이든 행정부나 민주당이 지출 삭감을 안 해준다면 디폴트로 가게 둬야 한다. 이게 지금 트럼프 전 대통령의 주장입니다. 그러니까 저쪽이 지출 삭감에 노력을 보이지 않는다면 공화당도 저쪽과 타협을 해줄 이유가 없다. 이제 이런 얘기인데 가장 유력한 대선 주자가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과연 타협이 이루어질 것인가 굉장히 좀 의구심이 들고 있는데 그러나 뭐 연방 정부가 디폴트가 나는 게 좋은 일이라고 또 우리가 이게 볼 수도 없기 때문에 예, 인플레이션과 맞닥뜨려서 뭐 여러 가지 뭐 지금 얘기들이 나오고 있지만 아무튼 좀 잘 해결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져보고요. 어찌됐건 참 미국의 경제 상황이 여러 가지로 좀 복잡한 예, 좀 구도를 맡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경제를 볼모로 잡고 두 정당이 <laughs> 힘겨루기를 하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입니다.
예, 그게 사실 뭐 어떻게 보면 또 어제 오늘 얘기는 아니겠지만 특히 지금은 이 좀 심각한 인플레이션과 맞물려 있기 때문에 좀 안타깝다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드는
네.
뭐 공화당이 집권하면은 뭐 세이브 하겠습니까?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쓰죠. 쓰는 건 마찬가지예요. 보면은 괜히들 그러지 뭐.
음, 네. 네. <laughs> 에이구, 네.
에이구 참 큰일입니다. 이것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주영석 기자였습니다.
뉴스 속으로는 예방과 치료의학도 최고, 리퍼도 최고, 서울메디칼 그룹 제공이었습니다.